안녕하십니까, 여러분. Price라는 단어는 기본적 의미가 가격, 값, 물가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기본적인 뉘앙스는 구입하려는 제품이나 품목에 대해 지불하는 실제적인 비용이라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이거 할인 가격인가요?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is this 라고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할인 가격이라는 의미로 the sale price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맨 앞에 있는 is this 하면 이건 뭐뭐인가요? 그리고 sale 하면 할인, 그리고 price 하면 가격. 이때 price는 기본적인 의미가 가격, 값, 물가, 그리고 기본적인 뉘앙스가 구입하려는 제품이나 품목에 대해 지불하는 실제적인 비용이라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Is this the sale price? 이거 할인 가격인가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해 볼 문장은 과일 값이 올랐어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the price 라고 시작을 하시면 되겠고요. 뒤에는 가격이 올랐다 라는 의미로 of fruit has gone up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the price of fruit 하면 과일 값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이때 과일을 영어로 fruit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값이 올랐다 라는 의미로 has gone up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도 역시 price 라는 단어는 기본적인 의미가 가격, 값, 물가, 그리고 기본적인 뉘앙스가 구입하려는 제품이나 품목에 대해 지불하려는 실제적인 비용이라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The price of fruit has gone up. 과일 값이 올랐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물가가 이곳이 더 비싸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prices are 라고 시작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뒤에는 더 비싸다 라는 의미로 higher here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맨 앞에 있는 단어 price, 이때 price는 물가라는 의미로 쓰였고요. 그리고 higher 하면 더 비싼, 더 높은, here 이곳이, 이때 price 역시 기본적인 의미가 가격, 값, 물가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price의 기본적인 뉘앙스는 구입하려는 제품이나 품목에 대해 지불하려는 실제적인 비용이라는 의미, 그러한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Prices are higher here. 물가가 이곳이 더 비싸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가격 좀 깎아주실래요? 라는 뜻이 되겠고요. 우선 can you 라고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가격을 깎다 라는 의미로 cut the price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맨 앞에 있는 can you 뭐뭐 해 주실래요? 그리고 cut 하면 깎아주다. 그리고 price 하면 가격. 그래서 price라는 단어는 기본적인 의미가 가격, 물가, 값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기본적인 뉘앙스는 구입하고자 하는 제품이나 품목에 대한 실제적인 비용이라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Can you cut the price? 가격 좀 깎아주실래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ost 라는 단어인데요. 기본적인 의미는 비용 또는 소요 경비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뉘앙스는 어떠한 것을 만들거나 또는 어떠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들어가는 비용이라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cost가 들어간 문장으로 영작을 해보겠습니다. 비용이 얼마나 들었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how much 라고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비용이 들어가다 라는 의미로 did it cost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맨 앞에 있는 how much 하면 얼마인가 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그리고 did it 하면 그것은 뭐뭐 했다. 그리고 cost는 이때 동사로 쓰여서 비용이 들어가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즉 이때 cost 하면 기본적인 의미가 비용 또는 소요 경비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기본적인 뉘앙스는 어떠한 것을 만들거나 어떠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들어가는 비용이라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How much did it cost? 비용이 얼마나 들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할 문장은 수리비는 10,000원 들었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the repair 이라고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10,000원이 들었다 라는 의미로 cost was 10,000 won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repair 하면 수리, 그래서 repair cost 하면 수리 비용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리고 10,000 won 하면 10,000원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때 cost 하면 기본적인 의미가 비용 또는 소요 경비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기본적인 뉘앙스는 어떠한 것을 만들거나 어떠한 일을 하는 데에 들어가는 비용이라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The repair cost was 10,000 won. 수리비는 10,000원 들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여행 비용이 제법 들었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the trip 이라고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비용이 제법 들었다 라는 의미로 cost a lot of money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trip 하면 여행, 그리고 cost 하면 이때 동사로 쓰여서 비용이 얼마 들었다, 즉 과거형으로 쓰였고요. 그리고 a lot of money 하면 많은 돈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cost는 기본적인 의미가 비용 또는 소요 경비가 되겠고요. 기본적인 뉘앙스는 어떠한 것을 만들거나 어떠한 일을 하는데 들어가는 비용이라는 뉘앙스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The trip costs a lot of money. 여행 비용이 제법 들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단어는 fare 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fare 이라는 단어의 기본적인 의미는 요금 또는 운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뉘앙스는 교통수단을 이용하기 위하여 내야 하는 비용이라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고요. 그러면 fare이라는 단어로 함께 또 영작을 해보겠습니다. 택시 요금 얼마예요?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how much 라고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택시 요금이라는 의미로 is the taxi fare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맨 앞에 있는 how much 하면 역시 얼마인가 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그리고 taxi fare 하면 택시 요금, 택시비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때 fare 이라는 단어는 기본적인 의미가 요금, 운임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기본적인 뉘앙스는 교통수단을 이용하기 위한 비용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How much is the taxi fare? 택시 요금 얼마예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해 볼 문장은 내가 버스비 낼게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I will 이라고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버스비를 내다, pay the bus fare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앞부분에 있는 I will pay 하면 내가 낼 것이다. 그리고 bus fare 하면 버스 비용, 버스비, 버스 요금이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이때 fare 이라는 단어는 기본적인 의미가 요금, 운임, 그리고 기본적인 뉘앙스가 교통수단을 이용하기 위하여 내야 하는 비용이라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I will pay the bus fare. 내가 버스비 낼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할 문장은 왕복 요금은 얼마죠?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what is 라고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왕복 요금이라는 의미로 the round trip fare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맨 앞에 있는 what is 하면 무엇인가요? 그리고 round trip 하면 왕복, 그리고 fare 하면 요금. 그래서 왕복 요금을 영어로 round trip fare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fare 이라는 단어는 기본적인 의미가 요금, 운임, 그리고 기본적인 뉘앙스가 교통수단을 이용하기 위하여 내야 하는 비용이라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What is the round trip fare? 왕복 요금은 얼마죠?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표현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이거 할인 가격인가요? Is this the sale price? Is this the sale price? Is this the sale price? 과일 값이 올랐어. The price of fruit has gone up. The price of fruit has gone up. The price of fruit has gone up. 물가가 이곳이 더 비싸. Prices are higher here. Prices are higher here. Prices are higher here. 가격 좀 깎아주실래요? Can you cut the price? Can you cut the price? Can you cut the price? 비용이 얼마나 들었어? How much did it cost? How much did it cost? How much did it cost? 수리비는 만원 들었어. The repair cost was 10,000 won. The repair cost was 10,000 won. The repair cost was 10,000 won.
여행 비용이 제법 들었어. The trip cost a lot of money. The trip cost a lot of money. The trip cost a lot of money. 택시 요금 얼마예요? How much is the taxi fare? How much is the taxi fare? How much is the taxi fare? 내가 버스비 낼게. I will pay the bus fare. I will pay the bus fare. I will pay the bus fare. 왕복 요금은 얼마죠? What is the round trip fare? What is the round trip fare? What is the round trip fare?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